안녕하세요. 광수엄마입니다. 마늘쫑 삼백 그램 한 줌 씻어서 준비했는데요. 오늘은 아삭한 마늘쫑 무침 맛나게 버무려 볼게요. 웍에 물을 붓고요. 끓는 물에 굵은 소금 한 수저예요. 굵은 소금 넣고 저어 볼 건데요. 끓는 물에 마늘쫑을 넣어주고 강불과 중불로 줄여 살짝만 데쳐주고요. 살짝 데친 마늘쫑인데요. 마늘쫑이 어느 정도 데쳐졌으면 찬물에 열기를 식혀주고요. 데친 쪽마늘은 먹기 좋은 기로 썰어서 준비해주고 고춧가루 한 수저예요. 고추장 한 수저 넣어주고요. 진간장 두 수저예요. 다진 마늘 작게 반 수저예요. 매실청 두 수저 넣어주고요. 설탕 작게 반 수저 넣고 까나리 액젓 한 티스푼 정도 넣어주고 올리고당 반 수저 넣어 양념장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한 마늘쫑을 넣어주고요. 마늘쫑과 양념장 함께 버무려 주고요. 조물조물 버무려 줄 거예요.
참기름이나 들기름 한 수저예요. 통깨 반 수저 넣고 참기름과 통깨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 볼 건데요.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마늘쫑무침 버무려 봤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마늘쫑무침 밑반찬으로 버무려 봤어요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